인디씬의 빛나는 아티스트를 영입하는 시간, 인디부원 공개 모집. 오늘 만나볼 아티스트는요, 더 이상의 수식어가 필요 없는 인디씬의 결정적 2인조 페퍼톤스 형님들입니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페퍼톤스입니다.
<laughs> 갑자기 목소리 까세요.
아, 약간 띄웠는데요, 오히려.
우리 인디부원들한테 한 분씩 정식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페퍼톤스 신재평입니다.
스푼 라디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페퍼톤스에서 베이스 치고 있는 이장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말씀을 나긋나긋하게 하시죠?
네네.
계시나요?
이게 지금 마이크가 서로 두 개가 다른 건가요? 왜 저는 톤이 이렇게 나오고 <laughs> 장원이는 되게 멋있게 나오는데요?
네네네.
저희가 사실은 이게 되게 재밌는 게
네.
네.
저가 DJ 할 때 순관 씨 나온 적이 있고
네네, 맞아요.
네.
당연히 이제 장원 씨 많이 나왔고 장원이 DJ 할 때도 나왔죠.
네. 네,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완성인 거야 오늘이. 그렇지.
삼각관계 완성?
오늘 권
아.
네.
DJ의 이제 저희 둘이 게스트로 나옴으로써
그니까요.
네네.
저희 셋의 이제 관계는 여기서 더 이상 갈 곳이 없네요.
<laughs> 이제 청산했다, 뭐 이런 건가요?
오늘 이제 끝난 거예요? 이 모든 채무관계를 <laughs> 청산하고 이제 우리는
빚진 것은 없는 거죠. 네. 아니 갚아야지 지금부터.
아, 지금부터
갚아야 돼요?
네, 권순관한테 지금까지 당했던 것.
당했던 게 뭐예요?
그동안 진행을 하면서 이제 갖고 있었던 억하심정들을.
뭘, 무슨
네네네.
네.
말씀이세요? 네.
우리 오늘 순간이 약간 곤란하게 하는 날이야?
아니 제가 받은 감정만큼만 돌려주고 싶어요.
꼭 참으세요.
<laughs>
얼마나 잘해드렸는데.
뭐라고요?
네. <laughs> 이게 양해를 구할 게 있어요. 이 코너가 인디 부원 공개 모집이라고 페퍼톤스가 20주년 앨범 발매하고서 희노애락도 락이다 라는 코너로 약간 부원 공개 모집 이렇게 했었잖아요.
맞아요. 네.
밴드부 공개 모집.
네네.
그거 예.
거기에도 순관 씨가 도와주셨죠.
이제 그걸 도와줬다거나 이제 출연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실제 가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너는 우리 부원입니다.
진짜 가입이요. 저는
그런데 지금 다른 동아리를 만들었어?
또 만든 거지 지금. 이 지금 세계관이
일 배운지 얼마나 됐다고 독립을 해.
그렇죠. 제가 다른 동아리를 만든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상도가 없네.
인디부. 예. 많을수록 좋은 거죠.
아니에요. 희노애락도 락이다. 우리 동아리 서클에만 들어왔어야 돼.
아, 근데 저는 여기서 이제 인디 부장을 맡게 됐습니다. 직책이 생겨서
아, 네네.
<clears throat> 감투까지 쓰고서 난리 났네요.
네, 제가 이제 정식으로 이제 두 분을 초청 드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좀 거만할 수도 있다는 거 좀 이렇게.
아, 심지어? 오케이.
부장이잖아요, 부장.
네, 좋아요. 해봐, 어디.
맘대로 해보세요.
네.
요즘 굉장히 바쁘시잖아요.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저희는 12월 14일에서 15일 세종대학교 대양홀에서 연말 공연을 준비하고 있어요.
네. 갑자기
마음 분주한 거에서 몸 분주한 걸로 지금 옮겨가는 상황이고요.
한참 합주하실 때겠네요.
네네네. 지금 준비를 한창 하고 있고.
네.
12월 15일, 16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예, 마음이 좀 급해졌어요.
아,
그러니까요. 저 얼마 안 남았네요.
네네네. 네네.
11월이시죠?
네네.
11월.
아니, 12월
12월입니다.
12월.
12월 15.
14, 15.
12월 14, 15.
네, 14, 15.
두 분이 말씀 틀리신데 다른 데서 이렇게 따로 공연하시는 거 아니죠?
14, 15구나.
재평이가 네,
<laughs>
큰일 날 뻔했네 나.
16일에 네, 어딘가에 리사이틀이 또 준비가 돼 있나 본데,
16일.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저랑 같이 하는 거는 14, 15.
네. <laughs>
네네. 그렇게 지금 약속이 돼 있어서 제가 시간을 빼놨거든요. 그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네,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양일에 걸쳐서 하니까,
네. 네.
네.
네, 14에서 16 언저리에 토일 이렇게 하니까
네.
티켓 오픈하셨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했습니다.
네네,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매진일 테고.
네네, 판매에 매진 중입니다. 네네.
판매 매진.
네네네네.
<laughs>
지금 너무 열심히 판매에 매진하고 있어가지고 오늘 저녁에 매진될 것 같으니까 서두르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홍보에 매진 중입니다. 네네네.
서두르십시오. 지금 곧 매진된다고 합니다.
네네.
<laughs> 자, 저희가 입부 신청서를 받았어요. 근데 좀 살펴보면요. 소속 페퍼톤스, 이름 이장원, 신재평, MBTI가 우리 장원 형님은 ISTJ이시고 재평 형님은 cute예요.
아, 예, 예.
<laughs> 좀 설명이 필요하신 것 같은데요.
설명이 필요한가요?
<laughs>
네네. 재평이가 MBTI를 cute라고 적어서 냈다고요? 예, 주변에서 주로 해주던 얘기였는데 받아들였나 봅니다.
네, 인정하십니까, 장원 형님? cute하기엔 좀 연로하신데 어떻게 인정하십니까?
아, cute에는 나이가 없어요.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불편하네?
제 평생 지금 제일 귀엽거든요.
<laughs>
그런 말씀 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이 제일 젊고
너무 너무 속상해서
네.
오늘이 제일 귀여워.
삐질 것 같아.
자, 그리고 다루는 악기가 뭐냐고 물었더니 장원 형님은 베이스 기타를 다루시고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laughs>
왜?
재평 형님은 관객을 다룰 줄 안다고 쓰셨어요.
재평아, 너 입부 원서를 진짜
네. 입부 원서 이렇게까지 진지하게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다 볼 줄은 몰랐네요.
<laughs> 관객을
관객을 다루시다니요.
네, 저는 뭐, 예, 제 악기는 관객이죠.
네.
저는 무대 위에 흑마술사고요. <laughs> 네, 제가 네, 저의 손짓 하나하나에 부락에서는 심지어 여러
네.
네.
뭐 moshing, 막 slam, circle pit 이런 것들 다 제가 조종하고 여러분 make some noise 그러면 다 막 다 소리 지르고 막 스크림 이런 것들을 담당하고 <laughs> 있습니다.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가 정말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네네.
제가 인디 부장이지만 저는 이런 거 잘 못하거든요. 관객을 어쨌든 다룬다는 그 플러스 점수 드리고요.
놀랍다.
자, 인적사항은 이 정도로 <laughs> 충분할 것 같은데요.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기 전에 노래 하나 듣고 오겠습니다.
네.
이걸 계속 해야 될 것 같고 얼마나 신날까요? 공연 때 보면.
저희 입장에서는 권순관 씨가
이 노래
네.
어이, 어이를 같이 해준다면 전 국민이 함께하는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극찬이었어요. 순관이가 어이, 어이 하는 건 상상이 안 되거든요.
순간이 그래도 은근히 흥이 있잖아요.
저 있죠. 저 있죠.
아, 그렇죠.
예,
네.
네네.
또 그 락 스피릿이 있어요, 사실은.
그 되게 가식적으로 안 보여줘서 그렇지.
맞아요.
<laughs> 무대에서 안 그런 척하고 되게 이렇게 예쁜 옷만 입고 가디건 입어서 그렇지. <laughs> 사실은 락 스피릿이 있는 사람으로 제가 알고 있고.
그럼요.
이 노래 저희들이 요새 거의 공연하면 늘 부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아무래도 20주년 앨범의 타이틀곡이고 20주년을 기리기 위해서 만든 곡이라서 모든 공연에 다 라이더스를 후반부에 이제 제일 분위기가 무르익었을 때 이렇게 꺼내서 들려드립니다.
네. 네.
근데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요 함께 이렇게 떼창하는 부분에 <laughs> 이렇게 함께 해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감사하고.
무대에 뛰어내리는 거 이렇게 약간 그런 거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스테이지 다이빙이요?
네.
저는 있어요.
우와.
그래요?
제가 19살 때.
19살 때?
네, 장원 씨도 같은 현장에 있었는데.
아, 그래요?
네.
안 받아줘서 미안해요.
신입생 <laughs> 환영회.
우리 대학교 입학할 때?
네네.
진짜요?
그랬군요.
OT 때, 강적 공연 때 제가 올라가지고 뛰어내렸습니다.
아, 그랬군요.
네네네. 그 이후로 한 번도 한 적 없습니다. 네.
트라우마가 생기셨나요?
너무 너무 관객들이라 봤자 제 친구들이죠.
네.
다 <laughs> 동창들인데 너무 확 벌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그래, 예, 그냥 예, 간신히 발로 땅을 디뎠습니다.
하마터면 땅에 다이브를 할 뻔했던.
<laughs> 그냥 추락할 뻔했어요.
그래도 누가 좀 이렇게 몸을 좀 조정해 주긴 했나 보네요.
아.
한두 명이 좀 받아주긴 했는데,
네.
네네네.
한두 명이 막아주긴 했는데 어쨌든 제가 생각하는 그림은 안 나오더라고요.
크라우드 서핑이라고 그러죠. 다이빙을 한 다음에 크라우드 서핑이 일어나야지 그게 기억에 남았을 텐데, 이렇게 점프를 했는데 그냥 사라졌다.
그걸요? 네. 네. 그쵸.
그거는 기억에 남기가 어렵죠.
아니, 저는
네네.
네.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 것들이 있어요.
너는 기억이 나겠죠.
바닥이 카펫이어서 살았어요, 제가.
<laughs> 아, 네, 알죠, 알죠.
그거 아시죠, 강당? 예, 카펫이어가지고 살았습니다.
네, 우리 붉은 카펫 있죠, 거기.
맞아요. 예.
이걸로 카이스트의 바닥이 카펫인 것으로 <laughs> 저희도 TMI를 알게 됐습니다.
네네네. TMI가 네, 그러니까.
20주년 타이틀곡을 내면서 너무 뻔한 질문이긴 하지만 소회가 정말 남다르실 것 같아요.
네.
올 한 해는 이제 계속 그런 순간들의 연속인 것 같아요. 이제 처음에 저희가 20주년 기념 안 하려고 했거든요.
네. 네.
있는 듯 없는 듯 넘어가지 뭐 그랬는데 이야기를 하다가 권유를 받고 이렇게 생각을 좀 바꾸면서 20주년 앨범을 만들자. 그래서 순관 씨한테도 그때쯤 연락을 했을 거예요. 날 추워질 때쯤 해서.
맞아요.
그래서 바쁜 일정이지만 이거 좀 도와줄 수 있을까라고 부탁을 했을 때 순관 씨가 너무 흔쾌히 오케이를 해줬고,
네.
맞아요.
그런 고마운 분들의 순간들이 막 모여가지고 앨범이 또 한 장이 되고 10곡이 되고 또 저희들은 또 10곡을 만들고 있고 했던 그 시간이 고작 1년 전인데 온 세상에 저희들이 20주년 됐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정말 축하한다는 얘기와 또 어땠는지 지금까지의 시간들에 대한 질문들도 많이 받고 그러면서 또 생각할 일들도 많아가지고 올해는 참 이제까지 밴드 활동하면서 잊을 수 없는 가장 기억에 남는 저희들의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한 해로 남을 것 같습니다.
지금이 전성기다.
저는 느껴지고요.
그래요? 네.
또 한편으로 이 기존에 이제 페퍼톤스 있었던 곡들을 저희가 리메이크를 하면서 그것도 의미가 있었지만 저는 형들의 노래가 이전보다 더 뭐랄까 훨씬 좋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라이더스라든가 뭐 코치라든가 너무 이렇게 가치가 빛난다고 느껴져서 아, 이 형들 뭔가 더 새로운 세계로 올라갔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서 아마도 더 많은 분들이 기다린 것보다 더 큰 감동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오길 잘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clears throat> 전성기네.
너무 고마워.
네.
네네, 안녕하세요. 페퍼톤스 전성기입니다. 네.
처음 시작했을 때 그리고 10주년 때 지금을 비교했을 때의 페퍼톤스에게 가장 많은 큰 변화는 어떤 건가요?
우리 신체 말고요?
신체 얘기는 뭐 다 비슷하잖아요.
아, 네, 그럼요. 네.
<laughs>
처음에는 우리를 위해서 했어요.
음.
우리가 멋있을 것 같아서 우리가 듣고 싶은 음악을 만들어서 자급자족해야겠다.
네. 음.
약간 이런 마음 가지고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10년, 20년 이렇게 되면서 꼭 우리 둘만을 위해서 하고 있지는 않은 기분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
아.
네, 어떤 시절에 우리 노래를 듣고 잘 이겨내고 뭐 아니면 위로를 많이 받고 그리고 지금까지 왔어요.
음. 네.
너무 감사해요. 이런 얘기를 듣는 것들이 누적이 되면서 아, 우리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 우리 음악을 들어주시는 분들이 우리를 이렇게 이용하고 있구나라는 생각, 그 이용 가치가 있구나 우리가.
네. 이용. 네.
네, 그런 사명감도 약간 좀 가지면서.
근데 좀 배우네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에 있어서.
저 가수예요, 배우가 아니고요.
이런 거는 좀 못 배우겠고요.
네네네.
<laughs> 근데 진짜 배우는 게 저는 음악 할수록 조금 더 내 안에 깊어져야 된다 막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가지고 가는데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모두를 위해서 한다 이런 마음이 저한테 좀 약간 좀 제 마음을 칩니다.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네.
특히나 이렇게 몇 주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축하를 또 받는 자리를 우리가 또 만들기도 하고, 네, 만들어 주시기도 하고 이런 기분 좋은 간증이 오고 가고 할 때는 확실히 그런 것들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아, 근데 팬분들도 감동이라고 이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10주년 때 인터뷰했던 내용을 좀 저희가 살펴봤어요.
두려운데요.
함께 시작해 사라진 팀 많았는데 맥주 마시며 10년을 잘 버텼고 업적은 없으나 생은 유지했다. 뭔가 약간
뭐 이런 얘기를 했나요?
통달한 것 같은 이야기네요. 그리고 앞으로 10년을 위한 다짐을 한다면 10년에서 느낀 점은 한번 꼬꾸라지면 완전 끝이라는 것.
네.
24살 때 우리가 10년 후인 지금을 몰랐듯이 앞으로 10년도 모른다. 자연스럽게 살아가지 않을까?
제가 지금 좀 전에 되게 감동적인 말씀 드렸던 것 같은데 저희 갈수록 약간 좀 어려지고 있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지금 이거 형들이 한 것 같은데 이 말?
그러니까 이게 좀 더 약간 무림 고수들이 하는 그런 <laughs> 멘트고요.
네. 네네.
지금은 그냥 장난꾸러기 같아요. cute 그 자체인데 지금 생각은 어떻게 많이 바뀌셨나요?
재평이가 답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생각이요?
네.
또 지금은 뭘 분석적으로 이렇게 뭘 어떻게 해서 10년을 버텼네, 20년을 버텼네 이런 생각은 잘 안 들고요.
네.
<laughs> 잘 모르겠어요. 그냥 할 수 있는 거를 열심히 하자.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입니다.
예, 그냥 예, 그런 마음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를 읽어보니까 10년 전에는 우리가 10년 한 게 너무 신기하고 자신에게 좀 뿌듯했나 봐요.
네.
지금은 자랑스러움보다는 감사함이 더 큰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우리가 좀 어른이 되고 좀 그런 것 같아.
네.
이때 보니까 되게 영하게 느껴진다.
지금의 감사함을 더 표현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제 나이가 된 거죠. 그러니까 더 어떻게 보면 어른이 되신 것 같아요. 페퍼톤스의 불쑥 듣고 왔습니다. 네, 이 곡을 장원영 님이 앨범에 안 넣으시려고 하셨다고 하는데요.
제가요?
그런 얘기가 써 있네요.
안 그래도 제가 질문 보고 지금 약간 긴장하고 있었는데 안 넣으려고 했어요, 제가.
네.
안 넣으려고 했죠.
아, 그래요?
기억 안 나세요?
사실 20주년도 자랑하지 말자 이렇게 했다가 고민을 엄청 하고 자랑하기로 했더니 고민하지 말자고 했던 게 제가 기억이 안 나거든요.
네.
네.
<laughs> 아, 이미 한 번 한 결정은 이렇게 돌아보지 않는 성격이시군요.
안 그런 줄 알았는데 이번 20주년 약간 그래요. 내가 이거 왜 안 올려 그랬어요?
<laughs>
저희 이번에 발표한 앨범의 B-side는 저희가 예전부터 써놨던 곡들 중에서 발표를 못한 미발표 곡들 모음이 좀 들어있어요.
네. 네.
10곡 중에 6곡은 저희들이 예전에 이제 썼는데 앨범에 넣으려고 봤더니 앨범이랑 좀 결이 안 맞는다거나 빼놨던 비운의 곡들, 그런 곡들을 좀 되살렸거든요.
네.
불쑥도 그런 노래 중에 하나고요. 원래는 이 노래를 장원 씨가 너무 부끄러워했었어요.
그래요?
아, 그러긴 했었죠.
저는 근데 장원영 목소리가 제일 여기서 매력적으로 담긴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장원이가 이만큼을 좀 몇 개 보내줬어요. 10개를 보내줬어요. 제가 못 들어본 것들도 있었어요. 진짜 혼자서만 작업해놨다가 저한테도 안 들려준 거예요.
네.
그 중에서 불쑥을 듣고서 제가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걸 하자 그랬는데 글쎄 하면서 이렇게 약간 좀 겸연쩍어 하더라고요. 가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옛날에 써놔서 지금 조금 이상한 것 같아 막 이렇게 얘기를 해서 마지막까지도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래서 가사 몇 줄은 심지어 녹음이 바로 코앞인데 비어있는 거예요.
네.
한 두세 줄이.
아.
끝까지 고민을 하고 잡고 늘어졌던 곡이에요. 불쑥이. 제일 마지막에 완성됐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경험들이 좀 종종 있으신가요?
네.
녹음하러 가는데 차에서 겨우 그 두 줄, 한두 줄을 마무리하고 간 적도 있고,
그게 약간 삶의 원동력이 될 때가 있어요. 그죠?
마감이 이렇게 코앞에 있을 때.
네. <laughs> 네네.
<laughs>
그때 갑자기 어떤 생각들이 확 정리가 될 때가 있어요. 네. 이것도 그랬던 경우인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노래가 이랬으면 좋겠어, 저랬으면 좋겠어, 막 이래가지고
네.
네.
약간 좋겠어, 이런 게 싫은 거예요. 네. <laughs> 근데 제 재평이가 용기를 많이 줘가지고, 네, 완성해서 세상에 나오게 됐죠.
네. 보통 작업하실 때 어떻게 영감을 받는지 여쭤보고 싶은데, 제가 굉장히 좀 재평이 형한테 들었던 얘기 중에 좀 굉장히 놀랬던 얘기가 있어요.
네.
제가 이번 앨범의 가사가 되게 좋아서 형한테 가사 작업 어떻게 하시냐 물어봤더니 한 달 동안 메모장 그 앞에서 그냥 앉아서 째려보고 있다고 그러면서 쓰신다고 하셨어요.
맞아요. <laughs>
저한테. 실제로 그렇게 하시나요?
한 달 동안 가사를 쓰기 시작한 게 저희 6번째 앨범 때부터 그렇게 된 것 같고요.
네.
가사가 곡보다 훨씬 오래 걸리고 그냥 메모장 하나 띄워놓고선 그냥 계속 쳐다보고 있으니까 좀 약간 이상한 기분이 들곤 해요.
맞아요. 네.
근데 그렇게 해서 조각조각을 맞추고 마음에 드는 단어들을 모아가지고 완성을 하고 있어요.
근데 가사들이 전 굉장히 뭐랄까 생각지 못한 단어와 단어의 연결들이 이렇게 있어서 아 이건 진짜 생각을 많이 하셨겠다, 어떻게 하는지 굉장히 궁금해서 막 여쭤보고 그랬었는데 역시 이런 어떤 시간을 들인 보람이 있으신 것 같고.
다른 케이스도 있었다.
네.
OST 작업할 때 그땐 시간이 너무 없어서 OST에 있는 수록곡들의 상당한 가사들을 썼는데 몇 시간 만에 다 썼어요.
네네. Cheer Up. 와.
후루루루 이렇게 쓰는 것들도 있고 그것도 괜찮더라고요.
네.
<laughs> 나중에 보면.
역시 그 장원영 말처럼 납기일이 결국에 영감이다.
그러니까 아 그러네.
네.
그게 아이디어는 우리 머릿속에 다 있어요.
네.
그리고 메모장 이런 데 아이디어들이 사실 대부분 적혀 있어요.
네.
못 고르겠는 거거든요. 그게 납기가 다가오면 고르게 됩니다. <laughs> 네.
결국 선택할 수밖에 없는 <laughs> 상황이 주어지는 거죠.
<laughs> 네. <laughs> 네. 맞아요.
굉장히 공감이 됩니다.
네.
저도 너무 많이 그래서. 자, 그리고 다음은 우리 인디부원 공개 모집의 공통 질문이에요. 두 분의 음악적 성향을 알아보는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바로바로 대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는 노래는 무한반복 vs 아껴듣기.
무한반복.
무한반복.
나의 작업 스타일은 매일 꾸준히 vs 한 번에 몰아서.
한 번에 몰아서
한 번에 몰아서.
<laughs> 갑자기 바뀌었어.
바꿨어.
너 슬쩍 매 하지 않았어 지금?
아니야.
<laughs>
내가 들었는데.
순간적으로 생각이 많았어.
만약 하나를 날려야 한다면 음악 작업 파일 vs 가사 파일. 하나, 둘, 셋.
아, 음악 파일.
음악 작업 파일.
<laughs> 아니 굳이 안 맞추셔도 돼요.
모든 파일? 모든 파일이라고 그랬어 지금?
<laughs>
안 맞춰도 돼요? 안 맞춰도 되는 거구나.
네. 네.
피드백을 받는다면 칭찬만 받기 vs 비판만 받기. 하나, 둘, 셋.
칭찬만 비판만 받기.
비판만 받기. 칭찬.
<laughs> 하나만 하세요.
네네.
하나만.
비판. 네.
<laughs> 비판. 정말요?
비판만 받고 싶어요?
와. 그리고 다섯 번째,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한다면 음치 vs 박치.
발전하고 싶구나.
하나, 둘, 셋.
음치.
음치.
<laughs>
<laughs>
네.
이 부분에서는 이렇게
이건 뭐.
음치? 네.
굉장히 명확하신 것 같은데, 피드백을 받는다면 칭찬만 받기, 비판만 받기, 이게 비판을 받으시는 걸 즐기시나요?
네네. 아, 즐기는 게 아니고 모두가 나 칭찬만 한다.
네.
그럼 기분이 이상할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laughs> 다 거짓말 같을 것 같아.
아, 그렇죠.
네, 모두가 나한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 같은 게.
의심이 많은
트루먼
모두가
타입이구나.
쇼처럼.
예. 그러니까
네.
진짜? 진짜야?
그러니까 진짜 그럼 진짜야. 너 너무 잘해.
네.
넌 진짜 최고야, 장원아. 모두가 이렇게 말해요.
와.
와, 그럼 난 기분 째지는데.
약간 이렇게. 아, 진짜?
<laughs>
와, 그래, 나 진짜 최고인가 봐.
아,
저도 의심할 것 같거든요.
아, 나는 의심 안 하는데.
네.
근데
근데 여태까지 나왔던 분들 다 칭찬만 받기를 고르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형이 처음이었어요.
아, 비판 처음이에요?
네, 처음이에요.
나한테는 너무 쉬운 답이었어요.
아, 네.
비판만 받으면 내가 승부욕 같은 게 생길 것 같아요. 저 막 승부욕 요즘 많이 없거든요.
아,
좀 내려놓고 사는 그런 연습을 하고 있어요.
네.
근데 모두가 나를 비판한다?
음,
나 승부욕 생길 것 같아. 내가 니네 설득할게.
네.
나 칭찬하게 만들고 싶어.
오,
이런 생각할 것 같아요.
굉장히 설득이 됩니다.
하지만 칭찬 아무리 들어도 아, 거짓말 같은데 약간 이런 생각.
약간 저는 아무리 칭찬을 들어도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아, 그래요? 그 비판 받다가 칭찬 하나 들으면 난 너무 좋아하는데 순관 씨는 진짜 좀 너무 좀 막혀있다.
네. 근데 저는 그래서 제가 좀 막혀 있죠. 전 칭찬 많이 받아도 비판 하나에 약간 좀 마음 많이 쓰고 그렇거든요.
맞아요. 저도 그런데.
네.
아, 그거는 칭찬 많이 받다가 비판 하나. 그럼 신경 쓰이죠.
네.
비판 많이 받다가 칭찬 하나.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가?
자, 피드백을 받는다면 칭찬만 받기 vs 비판만 받기.
아,
장원이 말 듣고 나니까 하나, 둘, 셋.
칭찬만 받기.
칭찬만 받기.
아, 참나.
<laughs>
참나. 엄청 설득력 있다 그래놓고 좀 둘이 편먹고 지금 나를.
아, 그래도 칭찬이 좋지. 어떻게
네네.
그렇죠. 네.
아, 네네, 여러분.
비판만 받는
예, 예.
죽을 것 같아요.
거야.
죽을 것 같아. 네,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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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즐거웠습니다. 네.
나 장원이 칭찬만 하는데.
<laughs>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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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비판만 해야겠다, 이제부터.
만약 하나를 날려야 한다면 대답을 좀 얼버무리셨어요, 두 분 다.
아, 이거는 사실은 상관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다 기억날 것 같은데?
아니 막 형은 믹스랑 다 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다 날라갔어요.
안 되겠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안 되겠다, 야. 너무 화가 난다. 상상만 해도 진짜.
막 뭘 레코딩한 거랑 막 싹 다 날라간 거니까.
와.
그렇죠.
근데 만약에 가사를 한 달 동안 썼는데 기억이 안 나.
예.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없어졌어. 그러면 그것도 엄청 화나겠다. 백업은 필수구나, 진짜.
고리그. 아,
저는 음악 작업 파일 골랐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가사 파일은 가사만 딱 써 있는 게 아니잖아요. 막 이것저것 메모들이 막 써 있단 말이에요.
네네.
근데 그거에 비해서 음악 작업 파일은 이렇게 메모 같은 게 막 그 안에 많지는 않잖아요.
아,
네, 그리고 곡은 기억이 나니까 그 가사 파일 안에는 내가 지금은 다시는 생각 안 날 말들이 써 있을 것 같은 기분?
아, 네. 보통 어떻게 쓰세요? 뭐 이렇게 컴퓨터로 작업하시는지 아니면 노트에 쓰시는지.
전 요즘 컴퓨터로만 디지털화가 되고 클라우드가 생긴 뒤로는 어디에서나 접근 가능하고 <laughs> 이런 거에 약간 매료됐어요.
네. 아, 그렇죠.
그래가지고 네네 네.
필요하죠, 필요하죠.
저는 양피지에 새 깃털로 쓰는데.
말씀을 오늘 되게 재밌게 해주시는군요.
그러니까요. 오늘 이집트 상형 문자로 쓰시나요?
네네네. 빠삐루스에다가 네네네.
네. <laughs>
갑골, 쇠골 이런 걸로 쓰시는구나.
그런 걸로 쓰시나 보다.
네. 그 생각을 못했네.
세종대왕님도 놀라실. 네.
세종대왕님 하니까 생각이 나는데 세종대학교 대양홀에서 네.
네. 12월 14일, 15일입니다.
15, 네. 아, 14, 15, 예.
16일 아니고요.
네.
네.
16일은 안 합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다들 오세종.
자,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영입이 아니라 제가 영업을 당한 기분이고요.
네네.
본인들이
좀 진심이 안 느껴지게 말씀하시는데?
지금 읽었어요. 사실 읽었는데. <laughs> 어쨌든 인디부의 메인 멤버로 초청이 되셨고요.
아, 그래요? 네.
헤드라이너로서 무대를 빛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헤드라이너 몇 명인데요?
한 분이십니다. 페퍼톤스.
아, 한 팀.
환영합니다. 네, 한 팀입니다.
아, 저희요? 우리 헤드라이너요?
네, 헤드라이너로 초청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네네.
다음 주에 바뀌는 거 아니죠?
안 바뀌어요.
아, <laughs>
당분간 안 바뀔 겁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네네네.
예.
저희는 뭐 이렇게 다른 거 없고요. 농민 배감순대에서 회식 한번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아, 저희가 사는 거예요?
사는 건 스푼에서 사는 걸로.
저희는 그럼 스푼만 들고 가면 되나요?
<laughs>
아, 네네네.
찢었다, 찢었다.
알겠습니다.
역시 네, 찢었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페퍼톤스 이장원, 신재평 형님들이었고요. 두 분 오늘 정말 진심으로 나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아, 갑자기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아, 네.
<laughs> 네.
아, 네. 너무 고마웠어요. 네. 아, 건디와 함께한 시간 진짜 꿈 같았고요.
네.
네. 그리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와서 또 재밌는 얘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재평 형님도 한마디 해주세요.
좀 두서없이 말을 많이 해가지고 조금 정신없을까봐 좀 걱정도 되는데, 네.
네.
하지만 권순관 라디오에 다시 나온다고 해도 아마 비슷한 분위기지 않을까요? <laughs> 저희들이 말을, 예, 서로 이렇게 나누다 보면 이렇게 되는 걸 어떡합니까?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우, 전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페퍼톤스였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12월 14일, 15일.